아닌데.
이게 우리가 있었는데 그냥 복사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 부처님 증일아함경. 예. 예. 자, 한번 보십시오. 부처님께서도 옛날에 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해 놓으셨습니다. 우선 삼해탈문을 한번 보십시오. 자, 삼해탈문 또는 삼삼매문은 삼계의 고통의 원인이 되는 번뇌에서 해탈하여 열반을 득하는 방편인 공해탈문, 실체가 없음, 일체의 모든 모습은 실체가 없다는 것. 무상해탈문, 차별이 없음. 그 다음에 무원해탈문, 그러니까 의식적인 원하는 거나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 없는 것. 이것이 삼 세 가지 선정을 말합니다. 화엄경 계통의 대승불교 경전인 보살영락본음경에서 고타마 붓다는 모든 부처가 모두 육명령, 즉 육종성과 삼삼매문, 즉 삼해탈문을 가르치는데 자신도 다른 모든 부처와 통일하게 이것을 가르친다고 말씀하고 계신다고 되어 있답니다. 첫째, 공해탈문을 보면 일체법이 모두 다 공하다라고 관조하는 선정이다. 공, 공하다는 것은 무엇이 없다, 실체가 없다. 우리 모습 공식에서 일 번 모습은 자체성이 없다 이겁니다. 즉 일체법이 모두 인연화합에 의해 생겨난 것으로 무자성이다. 자성이 성품이 없다 라고 관조하는 선정이다. 그러니까 일체법이 우리가 지금 뭐 생각을 하고 뭐 하는 것이 자꾸 우리는 뭐가 있다고 생각해요? 행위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지요? 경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이 아니죠. 무엇에? 인연과 조건에 의해서 일어났다 사라졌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할 뿐인데 그걸 자꾸 난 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완전히 안과 밖을 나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문이라고도 한다. 대승불교의 아공, 법공, 구공의 삼공 가운데 아공에 해당을 한다. 이것이 공해탈문이, 무상해탈문이라는 것은 이미 일체법이 모두 다 공, 실체가 없다. 일체법은 다 자체성이 없다. 즉 무자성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남녀의 모습이나 또 같음, 또 다름 등의 온갖 차별상을 얻을 수 없다는 거.
그러니까 상대적인 두 가지의 차별상을 있을 수 없다. 그 차별상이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백봉선생님이 맨날 말씀하셨듯이 남자와 여자, 사람으로서의 남자, 사람으로서의 여자 이렇게 얘기하시죠. 또 밝음과 어둠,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기 때문에 밝음도 나투고 어둠도 나툰다. 이 두 개의 차별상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법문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차별상을 얻을 수 없다는, 즉 왜냐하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과 같다? 허공꽃과 같다. 환과 같다. 그림자와 같다. 이 말이거든 지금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얻을 수 없다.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관조하는 선정이 무상해탈문이다. 그래서 일체법에 대해서 니는 남자다, 니는 여자다, 있다, 없다, 다르다. 그게 시비분별을 떠나는 거지요. 그것이 이것이 법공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무원해탈문, 이미 일체법이 모두 다, 다 실체 자체성이 없고, 즉 무자성이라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일체법이 차별상이 없다는 것을 아는 상태에서, 차별상이 없고 일체법이 모두 공하니까 뭐요? 원할 것이 없지요. 그럼 원할 것이 없지요. 자, 차별 일어났다 꺼졌다는 하지만 그 당처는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조작을 한다든지 선정, 즉 무공용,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음을 성취하는 선정이다. 다시 말하면 삼계가 모두 우주적인 법칙인 연기법에 의해 이루어져 있다면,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면 이것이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연기법에 나오는 어, 무명행, 수상행식 이런 것들은 전부 뭐가 다 공하다는 뜻이거든. 그것이요. 단지 그 법칙과 계합하기만 하면 되지 생사의 업을 조작하려고 원하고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는 선정으로 이 선정에 의해 연기법 그 자체와 완전히 일체가 된 상태, 즉 중도를 성취한 상태, 즉 정등각, 바르게 연기법, 즉 중도, 즉 진리와 같아진 깨달음, 진리와 하나가 된 깨달음, 바르게 일체 만유를 아는 깨달음의 상태이다. 즉 완전한 깨달음을 득하여 일체법에 대해 자제하는 상태가 된다. 이것을 무원문, 무작문 또는 무욕문이라고도 하고 구공, 구공, 아공, 법공, 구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해탈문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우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어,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보십시오.
자, 증일아함경 제사십일 권 사십오에 마왕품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게 자료가 있는 거 보니까 틀림없이 이걸 내가 그걸 한 모양인데 이걸 어디다 놔둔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냥 복사를 해갖고 왔습니다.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존자 사리불은 이른 아침에 고요한 방에서 일어나 세존께 나아가 머리를 조아려 발 아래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다. 그때 세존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지금 모든 감각기관이 청정하고 얼굴이 다른 사람과 다르구나. 그대는 지금 어떤 삼매에서 노니는가? 사리불은 대답했다. 예, 세존이시여, 저는 항상 공삼매에서 노닙니다. 공삼매라는 거는 우리 얘기했습니다. 일체의 모든 모습은 실체가 없다. 자체성이 없다. 무자성이다. 이것을 공삼매라고 합니다. 무엇 때문인가? 모든 허공삼매가 가장 제일이기 때문이다. 그 어떤 비구가 공삼매에서 노닌다면 그는 나와 사람과 수명이라는 것이 없음을 알고 또 중생을 보지도 않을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다는 것을 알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이죠. 지금. 또한 모든 행의 본말을 보지 않을 것이고 이미 보지 않으므로 행의 근본을 짓지 않으며 이미 행이 없으므로 다시는 몸을 받지 않고 몸을 받는 일이 이미 없어졌으므로 괴롭구나 즐거운 과보를 다시는 받지 않는다. 요 행위라는 것은 십이 연기 중에 무명, 행, 식 이렇게 나오죠. 명색. 그것의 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 행위라는 것은 어, 무명이 있으면, 무명이 있으면 그것을 인하여 행이 있게 되는데, 행은 뭐라, 무슨 거냐는, 행위라는 것은 이렇게 결합하는 작용, 결합하는 작용을 뜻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무명에 의해, 무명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지요? 모습을 진짜로 보는 것이 무명이에요. 둘러보는 거. 그러니까 밝음이 되게 밝아. 밝은데, 아, 도대체 밝음이 뭐지? 라고 생각을 일으켜. 생각을 일으키면 그 생각이 밝음이 일으킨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밝음이 밝음을 보려고 하니까 대상화를 시켜버려. 그래서 주체와 객체로 나눠버려. 거기에서 무명이 시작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무명에 의해 집착된 대상을 실제화, 무엇이 있다 라고 하는 작용을 행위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이 행위 내다, 나다 하는 자기를 형성하는 업이라. 이것이 나다 하는 것이 어디서 시작이 되느냐? 여기서 행에서 시작이 된다. 무명은 주체와 객체로 나누어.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것이 고차가 돼서 자꾸 형성이 되면서 나다, 대상이다. 이렇게 나라는 것이 딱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식이라는 거, 행식에. 행에 의해서, 행에 의해서 내다라는 개체가 딱 형성이 되면 식별하는 그것이 생긴다. 식이 생긴다. 그래서, 어, 분별하는 인식이 딱 생겨버려. 그래서 식이 딱 생겨버려. 분별하는 식이. 나다, 나다. 이렇게 딱 식이 생긴다. 분별하는 식이. 그러면 뭐가 생기냐? 명색이 생겨. 명이, 명이 이거지요. 이 명이죠.
저녁석에 입구.
어?
저녁석에 입구.
이거지요.
예.
명색.
아,
이건가? 이건가?
예.
어, 명색. 명색이, 식 다음에 명색이 생겨. 무명, 행식, 명색인데 요 색은 뭐지요? 물질적인 것이고 요 명은 비물질적인 것이라, 그러니까 오온으로 치면 요거는 색에 해당이 되고 여기는 수상행식에 해당이 되고 요것이 생겨버려. 그래서 요 행을 설명을 할 때는 요까지는 수, 설명을 해야 된다. 수상행식. 물질적인 것과 물질적이지 않은 비물질적인 것으로 나누어진다. 거기의 그 행이에요. 그래서 어, 또한 모든 행의 본말을 보지 않을 것이고 이미 보지 않으므로 행의 근본을 짓지 않으며 이미 행이 없으므로 다시 몸을 받지 않고 몸을 받는 일이 없어졌으므로 몸이 받는 일이면 괴롭거나 즐거운 과보를 다시는 받지 않는다. 이게 이제 십이 연기에 쭉 내려가면 나오죠. 우비고네 뭐 이게 몸 받는 거. 사리불이여 알라. 나는 옛날 불도를 이루기 전에 나무 밑에 앉아 이렇게 생각했었다. 이 중생들이 어떤 법을 얻지 못해 생사에 흘러다니면서 해탈을 얻지 못하는가. 부처님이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때는 부처님 자신도 왜 나는 해탈을 얻지 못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이때 나는 다시 생각하였다. 공삼매가 없으면 곧 생사에 떠다니게 되고 끝내 해탈에 이르지 못한다. 저 제일 처음에는 먼저 정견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죠. 공삼매 정견을 가져서 아, 일체의 모든 모습이 자체성이 없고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가 없구나 라고 그것에 그 삼매를 그 얻어야 된단 말이죠. 이 공삼매가 아, 그렇게 이것이 어, 자체성이 없고 변하고 헛것이고 또 머물 수가 없다가 공삼매가 있더라도 중생들이 그것을 닦지 않으면 중생들은 집착하는 생각을 내게 되고 세상이란 생각을 일으킨 뒤에는 곧 생사의 흐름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요 공삼매를 내가 알고 그것을 그대로 쭉 닦아야 된다는 얘기지요. 지금 쭉 닦아 나가서 실제로 내가 모든 모습에 머물지 않고 바로 어, 허공으로서의 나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 공삼매가 있더라도 중생들이 그것을 닦지 않으면 중생들은 집착하는 생각을 내게 되고 세상이란 생각을 세상이란 생각을 일으킨다는 것은 무슨 말이죠? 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있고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러보고 있는 거지요. 세상이란 생각을 일으킨다는 것은 행위자가 있고 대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그렇게 되면 우리는 뭘, 어, 세상이 있네 하면 이미 우리는 생각지도 생각해 본 적도 없어. 세상이 있니? 이 질문도 해본 적이 없어. 세상이 있다? 내가 있다? 여기서 이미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니? 세상이 있니? 이렇게 물어본 적도 없어. 그러니까 나는 벌써 이미 둘러보는데 들어와 있지요. 그러니까 도저히 이게 해결이 나지를 않는 거죠. 이게 세상이란 생각을 일으킨 뒤에는 이 말은 둘러본다는 얘기예요.
곧 생사의 흐름을 받게 된다. 만일 이 공삼매를 얻고 또 원하는 것이 없게 되면 모든 것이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 없다는 것을, 실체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곧 바탕자리에서 이것이 헛것으로 차별상으로 일어났다 꺼졌다 일어났다 꺼졌다 하는 것이구나. 그러면 본래 구족해 갖고 있지요. 그러니까 무언삼매를 얻게 될 것이며 무언삼매를 얻어 여기서 죽어 저기서 태어나기를 구하지 않고 전혀 아무 생각도 없을 때 그 수행자는 다시 무상삼매를 얻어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일체의 모든 모습에 차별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차별은 일어났다 꺼졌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 헛것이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헛것이라서 그때 무상삼매를 얻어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중생들은 다 삼매를 얻지 못하였기 때문에 생사에 흘러다니는 것이다. 모든 법을 관찰하면 곧 공삼매를 얻을 것이요. 모든 법을 어떻게 법 따위 관찰해야 되죠? 아, 일체 뭐지? 전부 자체성이 없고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 없구나. 이렇게 해서 자꾸 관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삼매를 얻으면 곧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곧 해탈을 이룰 것이다. 나는 그때 공삼매를 얻고 이래 낮 이래 밤 동안 보리수를 관찰하면서 눈도 깜짝인 일이 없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보리수 밑에 이렇게 앉아 계신데 보리수를 열심히 보리수를 잘 관찰하셨던 모양입니다. 여기 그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보리수를 있는 그대로 바로 빈 모습으로 보신 거지요. 말하자면 사리불이요. 이런 사실로 보더라도 공삼매가 모든 삼매 중에서 가장 제일의 삼매임을 알 수 있다. 왕삼매란 바로 공삼매이다. 그러므로 사리불이여 부디 방편을 구해 공삼매를 갖추도록 하라. 사리불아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사리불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삼매. 그래서 백봉 선생님이 계속 얘기를 해서 공리에 요달해야 된다. 일체만법이 내 살림살이는 허공성 이거 하나밖에 없다. 공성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절대성도 공성, 상대성도 공성, 나쁜 마음도 공성, 좋은 마음도 공성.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바로 공삼매가 왕삼매라고 했거든. 삼매가 무엇입니까? 삼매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삼매가 됩니까? 삼매. 삼매가 정이지요. 이렇게 가라앉는 거지요. 삼매가. 그렇죠. 어째야 삼매를 얻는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삼매를 얻습니까? 어떻게 해야 삼매가 된다고 했어요? 어떻게 하면 삼매가 됩니까? 나는 이 백봉 선생님 그 법문 중에 이 삼매에 대해서 얘기 참 내가 그 감, 감동적으로 내가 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삼매가 뭐고? 이렇게 묻지요. 삼매가 뭐고? 뭘 삼매라고 하나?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삼매가? 그러면 다니고 어쩌고 활동할 때는 삼매를 못 얻겠네. 무엇이 삼매? 연단거사님, 무엇을 삼매라고 하지요? 무엇을? 무엇을 삼매라고 합니까? 백봉 선생님은 무엇을 삼매라고 해요?
내가 한다. 스물네 시간 내가 한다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뭐지?
자, 그 다음에
바탕을 낮춘 자리에서 어, 하던 모든 일이나 앉아있는 일이나 행부자마 전부 다 바탕을 낮춘 상태에서 있는 것을 삼매라고 합니다.
되게 어렵죠? 더 쉽게 해야 되죠? 우리 공부 쉽게 해야 돼요. 막 말이 어렵고 막 바탕을 낮추자 정도 하려면은 모습 공식이 된 사람이라야 바탕을 낮추자가 가능해요. 근데 처음 탁 듣는 사람이 어, 삼매란 이런 것이구나 라고 처음 듣는 사람도 이해가 팍 와야 돼. 또 저기
절대성에서 상대성을 굴리는 것을 어, 묘용을 굴리면서 그걸 그대로, 그대로 빈 것으로 보면서
그거 되게 어렵지. 자도 그대로 보면서 빈 것을 왜 보노?
묘용.
뭐 눈을 감는 거요? 눈, 눈, 눈이 뭐 장님이 되는 거요? 뭐요?
모습 공식에서 찾아서요. 모습이 변하고 헛것인 줄 알아서 머물지 않으면 그 자리가 삼매가 되겠죠.
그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했죠?
차별이 끊어지고 분별하지
백봉 선생님이 어떻게 표현을 했죠? 참 그 말이 나는 좋은 말이라고 생각해서 모든 모습이 변하고 헛것이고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고 뭐 생각이 올라오거나 다 변하고 헛것이다? 그렇게 자꾸 하는 것이 삼매예요, 사실은요. 그거를 백봉 선생님 스타일로 표현을 해놨는데 내 그 말이 참 좋아서 맨날 그런데.
경지.
이와 타협하지 마라.
그치. 눈으로 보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귀로 듣는 것과 타협, 눈으로 보는 거하고 타협하지 않고, 귀로 듣는 거하고 타협하지 않고, 입으로 말하는 거하고 타협, 생각이 일어나는 거하고 타협하지 않고, 타협하지 말라고 하거든. 그것이 삼매다. 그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아, 이게 변하고 헛것이구나. 변하고 헛것이구나 자꾸 하는 것이 뭐 하는 거죠? 타협하지 않는 거거든요. 눈으로 봐. 변하고 헛것이다 하면은 타협하지 않는 것이거든. 변하고 헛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왜? 변하고 헛것이다고 하면 내려놓거든. 자꾸만. 내려놓으니까 뭐가 된다? 가라앉는다. 가라앉게 돼요. 참 변하다 헛것이다 좋은 말이에요. 왜 눈으로 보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귀로 듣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그렇게 당신은 표현을 하셨어요. 어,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하느냐? 변한다 헛것이다. 변한다 헛것이다. 이것이 변한다 헛것이다. 이것이 변한다 헛것이다. 이것이 변한다 헛것이다. 내 몸뚱이가 변한다 헛것이다. 변한다 헛것이면은 뭐예요? 머물 수가 없거든. 여기에. 자꾸 하는 거예요. 자꾸만. 그냥 쉴 새 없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보면 아, 이 말이 무슨 뜻을 의미하는가를 알게 되고 마음이 가라앉게 되죠. 그렇게 해서 변한다 할 것이다. 눈으로 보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귀로 듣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입으로 말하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몸에 닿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다 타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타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타협하지 않고 어떻게 해라, 해, 해, 그 다음에 어떻게 해랬다고요? 타협하지 않고 끝나나요?
내가 아니다.
타협하지 않고 그것을 끌어안아라. 그것이 잘 굴리자예요. 잘 굴리자예요. 그것을 타협하지 않고 끌어안는다. 그것이 잘 굴린다는 말이에요. 거기에 이것이 변하고 헛것이고 자체성이 없어서 차별상이 없다는 걸 알아. 그래서 그것을 인연과 조건에 나타난 것을 끌어안는다. 모습을 잘 굴린다. 예. 그래서 어, 그것이 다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하도 이게 오래 오래 지금 가서 좀 속도를 내봤는데 참 이, 이 여덟 가지 측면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부터는 우리가 앞에까지는 상당히 이제 요 뒤에를 그 뒤에를 하기 위한 너무나 그, 그 공성에 대한 그 기초를 닦기 위해서 너무나 이렇게 많이 이제 그 달라이라마께서 이 얘기를 했는데 참 고마우신 분이에요. 그지요?
그래서 우리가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이거를 그냥 우리는 어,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삼해탈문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이렇게 딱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삼해탈문은 어떤, 어떤 것이다. 해탈로 가는 중요한 문인데 공해탈문이 우선 돼야 된다. 일 번이 공해탈문. 그러니까 아상이 공한 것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왕삼매라 공해탈문이 부처님께서 말씀해 놓으신 겁니다. 자, 고맙습니다.